안녕하세요. 필라테스강사 유정입니다. 우리 오늘은 그대로 폼롤러를 이용해서 내 골반의 정렬을 맞추는 방법을 한번 배워보실 거예요. 자, 폼롤러는 먼저 매트에 가로로 먼저 두실 거고, 자, 그 전에 먼저 우리 이렇게 무릎을 한번 꿇고 일어서서, 자, 내 양쪽 골반뼈를 한번 손으로 짚어볼게요. 자, 양쪽 골반뼈, 양쪽에 두 개 있죠. 내 골반뼈를 딱 짚어보시고, 우리 그대로 손가락으로 우리 치골부뼈를 찾아보실 거예요. 우리 조금 아, 아래쪽으로 내려가시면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걸리는 부분에 뼈가 하나 있어요. 그대로 삼각형 꼭지점을 찍어서 골반판이라고 생각할 거예요. 골반의 우물이라고 생각해 주실 거예요. 자, 그대로 천천히 천장을 바라보고 누우실 건데 먼저 양발은 발의 아치 부분으로 폼롤러를 밟고 천천히 누워볼게요. 자, 날개뼈는 최대한 바닥에 내려놔 주실 거고 양손은 골반 옆으로 편안하게 뻗어 주실 거예요. 자, 그대로 우리 내 골반이, 골반판, 아까 우리 우물이라고 얘기했던 이 골반판 자체가 너무 골반이 배꼽 쪽으로 당겨져서 이렇게 치골부뼈가 위쪽으로 올라와 있거나 혹은 바닥으로 골반이 다 떨어져서 허리가 과하게 뜨는 일이 없도록 먼저 내 양쪽 골반뼈랑 치골부뼈가 바닥과 완전히 평평한 상태, 누구 하나가 위아래로 떨어지거나 올라와 있지 않게끔 먼저 만들어 주실 거예요. 자, 그 상태에서 발 아치 부분으로 폼롤러를 딱 밟아 주시고 먼저 숨 들이마시고 준비하셨다가 내쉬는 숨에 내 골반을 배꼽 쪽으로 당겨내시면서 배꼽 바닥에 도장 찍는 느낌 한번 가져볼게요. 이때는 그러면 허리 뒤에 이렇게 공간이 없으셔야 돼요. 이때 아랫 배꼽 쪽에 힘이 들어오는지 체크 한번 해주시고 숨 들이마시고 다시 내 골반 바닥과 평평한 우리 그대로 중립 자세를 유지하셨다가 내쉬면서 다시 골반판만 배꼽 쪽으로 당겨내면서 배꼽 바닥에 도장 후 내쉬면서 눌러낼게요. 다시 한번 마시고 내쉬면서 셋. 이 동작을 계속해서 진행하시면 내가 복부의 느낌을 못 찾으시는 분들한테도 굉장히 좋으실 거예요. 다시 한번 마시고 중립 자세로 돌아왔다가 내쉬면서 다섯. 제가 누워있어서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세 번 제가 골반뼈를 한번 잡아볼게요. 마시고, 자, 이 골반뼈를 내쉬는 숨에 그대로 내 배꼽 쪽으로 당겨 오실 거예요. 배꼽 바닥에 이렇게 도장 찍어 놓으시면서 갈비뼈는 후 닫아줄게요. 두 번 더 마시고 후 내쉬면서 배꼽 바닥에 도장 꾹 찍어서 허리랑 우리 바닥 매트 틈 사이가 종이 한 장도 들어가지 않게끔 두 번 더 마시고 후 내쉬면서 다시 한번 골반 배꼽 쪽으로 일 센티미터 당겨내서 배꼽 바닥에 도장 찍어주시고 폼롤러는 그대로 내가 땅을 밟는 느낌으로 갖고 계실 거예요. 마지막 마시고 내쉬면서 후. 우리 코어 운동하실 때 허리 다치지 않게끔 건강하게 운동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감사합니다. 필라테스강사 유정이었습니다.